안녕하십니까, 강성범 라이프 앤.
이혜정이 함께하는 비즈니스!
자, 오늘은 소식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달려야 되겠네, 이정 씨.
네, 정말 빨리 달려야 됩니다.
예, 예.
정말 오늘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께 빨리빨리 스피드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왜 우리가 바쁠수록 돌아가라 그러잖아요. 정말 바쁠수록 먹고 가야 됩니다.
누가 그래요?
제가요.
예, 예.
왜냐하면 <laughs> 먹어야 에너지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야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예.
근데 오늘은 제가 좀 더 특별한 데를 갔다 왔어요. <laughs> 먹거리입니다.
뭔데요?
먹고 가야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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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소식이 먹거리입니까?
그쵸.
예.
지난주에 뭐 소개시켜 <laughs> 돼지갈 좋았어요.
지난주에 제가 돼지고기, 돼지갈비, 돼지갈비. 아, 사람들 반응. 저한테 전화 엄청 왔어요. 어디냐고?
그렇죠. 네.
예.
저는 오늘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뭔데요?
소고기!
올게 왔네. 그렇죠. 소는 한우죠.
한우.
근데 너무 비싸. 나는 솔직히 먹으면서도 맛은 있는데 참 속상하면서 먹는 게 소고기예요.
비싸요. 음.
어떻게 이렇게 비쌀 수 있나 이 생각 항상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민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고기 진짜 비싸잖아요. 저도 그래서 자주 먹지는 않는데 저저 육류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제대로 보시는 거예요. 정말 우리나라 한우를 비싸지도 않고 그 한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특별한 날에만 먹는 고가의 고기로 인식됐던 한우. 하지만 이리 애타게 이모를 찾는 이유. 부담 없는 가격에 맛있는 한우를 먹을 수 있어서입니다. 정갈한 실내, 푸짐한 고기, 그리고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는 광명의 한 고깃집으로 가봤는데요.
네, 에, 저희 식당은 에, 토종, 토종 한우를 등심, 안심, 차돌, 그다음에 육회, 육사시미, 제비, 토시, 살치 여덟 가지를 어, 고객분들한테 무한으로 제공하는 그런 식당입니다. 그리고 창업한 지 한 이 년 됐고 한 열한 세네 명 직원들이 열심히 고객님을 위해서 서비스하는 그런 식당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리 한우를 마음껏 제공하는 거부할 수 없는 매력, 그리고 고급 부위를 양껏 먹을 수 있다는 최고의 장점. 맛은 어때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윤기 잘잘 흐르는 등심, 안심, 육회, 육사시미 등 고급 부위를 즐길 수 있는 건 물론이고 가격이 한없이 아주 한없이 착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싼 거예요?
예, 산지에서 중간 유통을 없애, 없애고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드시는 그런 박리다매 원칙입니다. 그래서 어, 농가에서 실지 도축을 해서 저희 가게로 바로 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렴하게 나가는 겁니다.
아, 중간 유통 과정을 싹 없앤 거군요. 아름다운 빛깔과 손님들 평판을 들으면 한우가 맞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긴가민가? 혹시 상대적으로 저렴한 육우나 젖소 아니에요?
저희 순수 누렁 토종 한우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국내산 소고기라고 하는 육우나 젖소는 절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드셔보는 분들이 워낙 잘 아십니다. 그래서 토종 한우만 사용하라고 있습니다.
네, 토종 한우 인증 완료! 또한 고기의 품질은 등급 판정 확인서와 도축검사 증명서로도 충분히 인증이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사장님의 공부하는 태도와 서비스 정신이 고기의 질을 증명해줍니다. 그가 한우 관련 식당을 열고 외식업에 뛰어든 이유 무엇일까요?
중간에 어떤 유통의 마진이나 이런 어떤 유통 과정이 너무 어렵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좋은 고기를 정말 저렴하게 어, 우리 여기 저 고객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 저렴하게 고기를 갖다가 손님들한테 한번 서비스를 해보자 라고 해서 제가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단골이 늘어나는 이유를 알겠네요. 품질에 대한 자부심이 넘쳐 흐르시니 주방을 찾아가 직접 확인해봤는데요. 역시 주방 상태도 아주 청결하고 깔끔합니다. 재료에 대한 남다른 자부심의 이유 들어볼까요?
어, 저희가 지금 양념 같은 경우에는 어, 평창에서 고기 가져올 때 어, 아침에 그 재배를 해서 바로 갖고 오고요. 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 아침에 도축을 한 거를 오후에 갖고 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날 잡은 거 그날 갖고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조건 손님의 건강이 먼저! 그래서 직접 확인해보고 공수해오는 수고도 마다하지 않는데요. 좋은 고기를 구별할 수 있는 팁도 준다고 하십니다.
일단 색깔 자체가 균등해야 됩니다. 색깔이 어느 한쪽이 검거나 그 다음에 하얗거나 그러면은 시간이 좀 된 고기죠. 아, 그래서 고기를 선택하는 어떤 기준은 일단 색깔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등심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주 정도 숙성시킨 고기가 가장 맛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안심 같은 경우에는 색깔빛 자체가 선홍빛 색깔로 균등해야 되는 거를 기준으로 보고 있죠.
매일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유, 서비스 정신 투철, 질 좋은 한우 제공. 이 두 가지를 철저히 지킨 결과일 텐데요. 이 년이라는 결코 길지 않은 시간에 월 이억 매출, 하루 손님 이백여 명에 달할 정도로 번성했습니다. 한 번 오면 반드시 또 찾게 되는 이유는 뭘까요?
학생인데 이제 소고기를 많이 먹고 싶지만 비싸서 못 먹는데 이거는 저렴하고 신선하고 또 싼 가격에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광명 오면은 이거 못 찾으면 이건 사람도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이거는 신이 만들 신이 만들었어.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칭찬의 목소리. 직장 동료나 친구, 가족, 그 누구와 함께 찾아도 부담 없는 장소입니다. 목표는 이미 다 이루신 듯한데 앞으로는 어떤 계획이 또 남았나요?
지금 저희 식당이 사실 오는 손님들한테 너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얼마 전에 이제 부천에다가 또 손님들한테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어, 또 하나 가게를 오픈을 했는데 어, 향후 계획은 하여간 에, 각 시마다 어, 제가 이런 식당을 좀 만들어서 어, 이 한우, 토종 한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그 서비스를 꼭 많은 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연구하는 자세와 질 좋은 고기를 제공하겠다는 굳은 신념이 갖고 온 좋은 결과. 앞으로도 무한 성공과 대박을 기원할게요.
어떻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한우 맞아요, 정말? 저 가격에 가능해요?
그럼요.
어.
왜냐하면요. 사장님께서 직접 나와서 말씀하시잖아요.
음.
우리나라 유통과정이요. 마진이 굉장히 폭이 커요. 그래서 뉴스에서도 한번 되게 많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음. 나와도 안 고쳐졌잖아요. 안 고쳐지고 있고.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유통을 한 몇 년을 해보니까 아, 이 유통 마진이 이렇구나라는 거를 정말 잘 아는데 사장님을 보면 느끼신 게 유통 마진을 싹 뺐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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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이 남지는 않으시대요.
예.
네.
그 저 가격이 가능했던 거예요.
음.
사실 저 그, 그 우리 헷갈리지 말으셔야 되는 게 한우하고 국내산 소거든요.
음.
국내산 소는 육우하고 젖소가 다 포함됐어요.
네.
한우보다는 가격이 싼 거죠. 그래서 저는 보고서 육우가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한우 맞았단 말이죠.
그렇죠? 음. 한우 맞아요.
오.
우리가 유통 마진만 이렇게 빼더라도 고급스러운 한우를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거.
음.
사장님 마인드는 손님들이 정말 맛있게 이 고기를 먹었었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의 마음을 아니까 이런 시도를 하게 된 거죠.
네. 광명이라고 했죠?
나 꼭 가야지.
아, 근처 사시는 분들 좋으시겠네. 일산, 일산 쪽엔 저런 거 안 생기나.
저 갈 거예요.
<laughs> 예.
사장님 일산 쪽에도 좀 하나 뭐 체인점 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강성범 씨가 꼭 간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 자리에서 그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행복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Life and Business!
네.
오늘 맞춰야 되는데, 아, 요즘 날씨 추워지니까 괜히 마음이 휑한 게 달력 보셨어요?
왜요?
봤죠?
두 장 남았다 이제. 두 장도 안 남은 거지 이제.
저 두 달 후면 마흔이야. <laughs>
난 작년에 했지 마흔.
진짜요? 축하드려요.
<laughs> 마흔이나 마흔 하나나.
네.
그래 연말 되면 연말 되면 또 이제 나이 하나 더 먹는다. 연말 되기 전에 난 뭐 했는가 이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음.
지금 십일월 한 달이라도 열심히 알차게 보내시면요, 십이월이 더욱더 편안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려워서 많은 국민들이 정말 속상해 하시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더 힘차게 용기 있는 더 큰 꿈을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이천십사 년도 활차, 활기차게 밀고 나가면 대박이 터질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좋은 정보 많이 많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강성모 라이프 앤 고맙습니다.
이혜정이 함께하는 비즈니스!